왜지?
왜냐면 오늘은 우리 집에서 테이블을 왔어요.
왜냐면 음. 어, 테이블, 다이닝 테이블.
오!
<laughs> 분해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짜잔. 아, 메모 왔다.
아이고.
<laughs>
<laughs>
짠. 여기 아무것도 없어.
음.
왜지?
왜지?
왜냐면 오늘은 우리 집에서 테이블을 왔어요.
왜냐면 음. 어, 테이블, 다이닝 테이블.
응, 다이닝 테이블.
맞아. 맞아.
하, 여러분, 유코는 바보였어요. 왜냐면 지금 항상 이렇게 여기서 식사하고 있어요.
응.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는 여러분들이 항상 보고 있는 안글이죠.
맞아. 응.
여기 내 유코예요. 아, 여기서 항상 동영상 찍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로우 테이블이라서 내가 임신부 둔둔하고 있으니까
응.
일단 한 번 앉으면 갈 수 없어요.
응.
어디 가도. 화장실도 못 가요.
맞아. 일어나는 거 너무 힘들어.
일어, 일어나고 싶으면 이렇게 할 거야. <laughs>
맞아. 지금까지 계속.
아, 무겁다.
응.
그리고, 아, 근데, 아, 저번에 내 애기가 세 명 있는, 아, 동갑이 친구 여기, 아, 왔어요.
응. 응.
놀라, 놀라고?
아, 맞네. 어.
이때 그 친구가 우리한테 이 로우 테이블은 조금 불편할까봐 혹시 애기가 이렇게 볼 수 있을 때 우리가 잘 먹겠습니다 라고 하는데, 아!
응. 응. 아, 맞네.
<laughs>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여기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우리도 여기서 다이닝 테이블
응. 응.
사고 이렇게 먹는 거예요.
맞아.
한, 이렇게 하면 여기 바로 비치니까 음, 너무 가까워.
가까워. 그게 너무 좋아. 지금까지 너무 멀었어, 맞지?
응.
어.
하연아, 마요네즈 정, 마요네즈 좀 삑삑 짝.
응.
너무 빨라.
<laughs>
그리고 내가 임신부니까
어. 그래서 왜 지금까지 여기 앉았는지 모르겠어. 이거, 이거 너무 후회된다.
<laughs>
이걸 산 걸. <laughs> 어.
아, 그러네. 그리고 이거는 이, 일, 이, 이 명, 이 명밖에 안 쓰고 있는데 이거는
어. 응.
이십만 원?
이십만 원 맞아. 그 정도 해.
이만 원?
어, 코타스.
이십만 원. 너무 비쌌지, 이거는.
코타스니까. 어.
아,
어디 팔고 싶다 이거.
여기, 여기는, 여기서 많이 매일매일 이, 이면 동안 먹고 있었는데 조금 후회해요.
어. 응. <laughs> 응.
<laughs> 제발은. 그러니까 지금부터
응.
여샤노 히토 사람이 오고 다이닝 테이블을 만들었고 하니까 조금 이렇게 선풍기랑 가전제품 여기 빼고, 음, 다이닝 테이블 와 왔다가 우리 청소도 하고 하겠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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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맞아. 응. 맞아. <laughs> 짜잔. 어.
끝났어?
어. 다 만들었어.
오,
봐봐.
오,
<laughs> 대박이지? 어.
미쳐요.
그 밑에 발 밑에 안 끌리게 다 붙여줬어. 왔다 갔다 해봐봐.
오, 우와,
어. 의자도. 의자도. 괜찮지?
왜, 왜 이렇게 스무스야?
밑에 붙여줬어. 서비스.
우리 샀네, 다이소에서.
어. 우리 이거 샀는데 맞지? <laughs> 이거 샀는데.
우와, 우와, 앉아도 돼?
아, 앉아봐, 앉아봐.
어, 어, 너무 좋다.
괜찮아? 나 이거 보는, 앉아보고 앉은 순간 이거 바로 밥 먹고 싶어졌어.
<laughs> 우와, 대박이다. 너무 좋다.
음.
우와.
앉았다 일어났다 엄청 편하지 않아?
어,
마지막 한 달인데 맞지? 고생 안 하겠다.
이렇게.
어, 그냥 일어나면 되잖아.
우와!
<laughs> 지금까지 개고생했다, 맞지?
세상에 달라.
어. <laughs> 응.
그리고 내가 좋은 거는 그 여기랑 여기랑 색깔이 비슷해.
응. 아, 맞네. 비슷하네.
그러니까 허여, 허여서
어.
음, 괜찮을 것 같아.
아, 맞아. 딱 맞아. 어.
그리고 여기 레자
응.
여기는 여기도 색깔 똑같아.
맞네.
와, 아, 여기 이렇게 우리 휴지
어, 휴지.
휴지.
아, 맞네. 휴지 자주 쓰니까. 어.
와,
<laughs>
와, 너무 좋다.
음. 마음에 들어? <laughs> 밥 먹을까?
너무 좋다.
높이도 딱 맞지 않아? 타카사.
응.
응.
너무 편하다.
맞아.
와, 와, 여기서 나 편집하고 싶다.
<laughs> 최고지, 맞지?
응.
응.
그리고 다리 아플 때는
응.
이렇게,
아, 맞네.
이렇게 소파하고처럼. 아, 내 다리, 아이씨.
맞아. 유코가 지금 다리 엄청 부어 있잖아. 부, 어.
아, 이렇게 해도 되잖아.
그렇게 되네.
와, 너무 편하다.
<laughs> 뭐 진작에 이걸로 했음, 맞지? <laughs> 이때까지 개고생했다.
와. 근데 여러분, 나는 지금 둘이밖에 없으니까 자리는 두 개만, 두 개 사로 된다라고 생각이 있거든요.
응, 응,
그리고 그 사이즈는 크니까 그냥 그 방 사이즈?
응, 응.
이거 괜찮아, 괜찮아 라고, 응, 라고 내가 말했어요, 계속.
아, 반만 있는 사이즈 있지. 맞아, 팔아. 어,
하지만 사유리는 완전 한국이니까 무조건 큰 걸로 좋아해.
응. 맞아. 무조건 큰 거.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냥 큰 걸로 샀어요.
맞아. 내가 고집해서 의자 네 개 꼭 있어야 된다고 말했잖아.
음, 애기 나오면 애기 여기,
애기 어디, 애기, 아, 거기. 어,
애기 자리 먹고, 그리고 또 세 살, 두 살, 세 살, 네 살 나면 여기.
응, 응, 응. 아, 맞네, 맞네.
음, 그, 그때까지 여기서 살아가고 있는지 몰랐지만.
맞아. 그건 모르지. 여기는 <laughs> 임대니까.
<laughs>
<laughs>
하지만 와, 너무 좋다.
배 안 힘들어? 지금 앉아있는 자세?
어, 괜찮다. 어.
그래?
밥, 밥 만들어라.
밥?
<laughs>
<laughs> 편집하고 싶다면서 갑자기 밥 만들어래.
여기 테레비 빼고,
응, 응. 티비 빼고, 티비 안 보잖아, 우리.
음, 어, 아무튼, 응, 그러니까 조, 조금 청소 해야겠다.
<laughs> 어, 응. 그래.
아, 여러분 청소 해주세요.
청소해달라고? 여- 여러분이?
<laughs> 아니, 청소 오행. 응.
응원해주세요.
<laughs> 아니, 괜찮아요. 네, 나 안 해요. 사연이 할 거예요.
응.
<laughs> 어, 사연아 뭐해?
너 일본은 뚜껑 달린 게 없어가지고 이거 붙였어, 이거.
어.
양면 테이프로. 대박.
음.
이제 분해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거 사람들 보면 갖고 싶어 할걸? 나 이거 보고 엄청 갖고 싶었거든. 전, 전동 드라이버.
해봐봐. 해봐봐.
살짝 돌리고.
음. 우와, 너무 빨라.
일 초 만에. 일 초 만에 끝.
오.
또 이렇게 돌려서.
오.
<laughs> 대박이지?
오. 뭐 켄쇼인 나라행이야.
이거? 응.
음.
밑에도 해야 되는데.
음. 이제 우리 여기 이거 있으니까.
응.
<laughs> 이거는 안녕.
<laughs> 이거는 창고. 안녕. 창고에 넣어야지.
음. 아, 근데 사이즈 괜찮나?
어.
그래?
사이즈 괜찮아. 들어가, 들어가.
아, 진짜.
어.
음. 근데 이거 색깔, 아, 시로이로잖아.
어.
근데 그 브라운이야, 내 우라. 몰랐었어.
아, 몰랐어.
음.
안쪽이
여러분, 이거 좋은 거데 이거 코타츠 있어요.
이거
코타츠. 따뜻한 거. 음.
한 번도 안 썼던 거.
어, 조금 무, 무서워서.
무서워서.
음.
어.
화이팅.
어. 오케이.
애기한테 화이팅.
파이팅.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